은하옥수수 티비의
은하스 은하 현아입니다.
은하입니다.
여러분, 방금 은하님 트롤 하셨어요. 진짜 영상 다 찍었는데 아니 그걸 꺼버리면 다시 해야 되잖아요. 네?
그건 안 올릴 거잖아요, 근데.
그렇게 말을 쉽게 하면 우리 옥수수님이 은하 어떻게 생각하겠어요?
아니, 점프를 누르면서 하셔야죠, 왜?
님도 아까 못했잖아요.
그러다가 사원 번지겠어요.
싸움 번지면 오히려 조회수 늘어지죠.
그, 그거처럼?
비행기 날아갈 때 핸드폰 <laughs> 그, 그 제가 뭐 은하님한테 뭔 얘기했냐면요.
그거 진짜 재밌는데.
잘 들어보세요. 아니 제가 은하님한테 야, 너 그러면은 어, 너 캄보디아 갈 때 비...
은하님이에요!
그래요. 누가 누구래?
야라고 하셨잖아요!
근데 야라고 한 건 맞잖아요. 제가 야, 조은재 너
본령을 말하면 어떡해!
야, 조은아 야, 조은아 너 비행기 탈 때 그러면은 뭐 화장실에서 아홉 시에 있다가 여섯 시에 출발하는데 아홉 시에 있을래? 어, 거기 가가지고
아니, 그것 때문에 저, 저 참.
이렇게 제가 비행기 화장실 날아갑니다 이거 얘기를 했는데 은하님이 갑자기 빵 터진 거예요. 와, 진짜 그때는 이 왜 이러지?
원래 이래요. 음, 현아님 덕분에 피가 얼마나 많이 나갔는지 아시죠?
아니요, 님 때문이에요. 님이 못해서예요.
쿠로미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프!
쿠로미 좋아하는 팬들한테 욕먹어요. 그러다가
아니, 이게 이렇게 돼 있는데 어떻게 안 밟아요? 저도 안 밟고 싶다고요!
시나모를 타면 아예 못 밟겠죠?
네.
근데 여기서 시나모를 아 방방이 제대로 못하나요?
아?
어, 뭐야? 오, 깜짝아.
아니, 이거 타워할 때 맨날 생기잖아요. 마라탕탕.
아, 마라탕, 그 마라탕도 못 찾은.
은하옥수수. 그,
이번에는 이거 누르지 마요.
네. 자.
어?
아!
제가 해드릴까요?
네. 아니, 근데 왜 제 머리지? 전 머리 노란색 그 따은 건 했잖아요.
네.
근데 왜
타워에서 바뀌었나 보죠.
어, 캐로캐로피.
시나모롤 나온다, 여기서.
나오지 마, 제발. 어? 다음은 마메리. 아, 그 다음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
피, 피다요, 피.
캐릭터.
아래가 피예요.
회오리를 하겠습니다.
우와, 피 겁나 많이 주네.
어, 아빠, 아파트?
아파트먼트인가요?
아파트.
네, 뭐야.
아파트. 아, 피 나왔어요. 어, 피 나면 안 돼. 그러다가 죽는단 말이야. 그러다가 죽는단 말이에요, 현아님.
아파트먼트는 제가 전문이라서.
어, 저거.
또 아파트예요.
아파트. 아파트. 아파, 아, 아빨, 아파트. 먼트를 해볼게요. 알파트.
와, 마카롱 맛있겠다.
어? 회복됐다. 미안해, 캐로캐로피. 너도 미안해, 쿠로미.
저기요. 근데 이거 영상 안, 안 껐으면 이거 지금 한 시간 났었는데. 아, 은하님 트롤. 어? 트롤.
<laughs> 뮤지세 하이보이. 어떡하죠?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닐까요?
걸려요, 이미.
아니, 이거, 이거 타워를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...
님이 못하는, 아니, 님이 점프를 눌러야지. 그걸 왜 눌러요?
캐로캐로피 미안해. 나도 어쩔 수 없이 잘 있는 거야. 미안해.
미안한 표정이 아닌데요?
<laughs> 아니, 현아님. 아, 그 다음에 단, 현아님이 좋아하는 마메리.
음.
마메리를 밟을...
제가 원래 핑크색 좋아했거든요. 근데 요즘 하양이랑 검정으로 바꿨어요.
으아!
몇 분까지 찍으실 생각입니까?
님이 트롤 안 하면 이미 됐는데.
어, 이거, 이거 피 닿는 거예요. 알았죠?
네.
체크포인트는 저기, 저거 봤죠?
네.
그거예요. 어? 이거 뭐예요?
도라에몽이 아니라 어, 판도의 풀이래. 사과 있잖아요. 먹게요?
네.
못 먹.
어? 회복사과 아니에요, 이거? 회복사과인가?
그럼 다음엔 눌러주나요? 한번 다 봐요.
사과를 먹어보던가.
뭔, 어?
어, 됐다! 회복사과입니다. 이건 회복사과입니다.
여태까지 이걸 몰라. 여러분, 도라에몽 앞에 있는 회복사과 가져가세요.
네, 옥수수님들. 점!
제가 해드릴게요.
네. 아니, 근데 왜 대머리일까요? 아, 아니, 은하옥수수인 줄 알았다고? 근데 유튜버들은 다 머리 있던데.
우리가 저 모르죠 뭐.
치이카와인가?
근데 몇 프로지 지금? 칠십일 퍼센트.
치이카와인가?
오늘은 십 분 찍고 마무리하죠. 알겠죠? 십 분 찍고 빠이빠이해요.
왜요?
왜냐면 당신 머리 감아야죠. 왜냐면 오늘 은하님 머리 감는 날이거든요.
아, 또, 또 사생활 침해하시네.
어제는 제가 감았어요.
아우, 진짜 경찰에 신고해보니까 하, 그냥.
인성 나와요. 조용히 하세요. 회복사과 먹고 안 먹어도 되네요. 아니 왜 이렇게 그 목대 점프하면 안 되죠. 가짜마자 점프하셔야죠. 음.
오, 오, 시나모롤.
오케이, 시나모롤 내가 밟아주겠어.
어? 사과가 없는데요? 시나모롤이랑 사진 찍기.
제가 해드릴까요?
네. 아, 오늘은 여기서 안녕해야겠네요.
그 은하님이 트롤했어요.
사요나라 북부래. 구, 십 분 됐을 때 사요나라 북부로 베이비 하죠.
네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오늘 영상 길게 찍으려고 했는데 은하님이
아니, 왜 저예요?
님이 자꾸 엑스엑스엑스 했잖아요. 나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.
아니, 그럼 현아님이 자꾸, 자꾸 싸움 만지니까 그렇죠. 아니, 하고 싶, 아니, 그 병원 치과병원 오비는 당신이 하고 싶다고 해서 싸움 만진 거고,
네.
재미없, 그, 그 뭐야. 그, 저는,
여러분 그럼 사요나라 대기하세요. 안녕.
안녕! 사요나라 북부로 베이비.
부끄러워 베이비.
인스타트 북부로 베이비.